매일 말씀 묵상. 오늘 11월 1일 읽을 말씀은 열왕기하 14장, 호세아 7장, 시편 120편에서 122편, 그리고 디모데후서 4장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도움을 입어 도우시는 하나님의 손길 때문에 오늘 하루 의를 누리고 의를 알고 의와 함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살아간다. 우리 인간은 온전하지 못한, 완벽하지 않은 그런 인간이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을 얻으며 살아가야 됩니다. 홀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을, 어떤 대상의 도움을 얻어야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를 할 때, 물론 다른 사람, 가족, 친구들의 도움을 얻어 살아가는 것도 축복이지만 무엇보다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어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이 정말로 큰 축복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되어지는 것이죠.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예, 정말 나의 도움이 그 천지를 지으신 모든 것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이 나의 도움을 주시고 천지를 지으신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서 졸지도 주무시도 아니하신다. 어떠한 일들 가운데서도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바라며 살아갈 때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시기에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인도하여 주신다. 나의 목자가 되어 주신다. 나의 친구가 되어 주신다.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것을 내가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는, 나를 인도해 주시는, 나에게 도움이 되어주시는 그 축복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죠. 내가 무엇을 잘해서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내가 알고 그 이름을 인정하며 그 이름을 부르며 살아가기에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영혼들을 도와주시기를 기뻐하신다. 호세아 7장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책망을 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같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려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예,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고 그들의 도움이 되어 주려고 하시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일이 무엇입니까? 범죄. 하나님을 거슬려 말하고 하나님을 성심으로 부르지 아니한다. 말씀은 우리들에게 교훈이 되어집니다. 정말 우리가 오늘 성심으로 진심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돌아온 탕자를 맞아주는 그 아버지처럼 안아주시며 도와주시며 씻어주시며 회복시켜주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 오늘 우리가 전심으로 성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내가 행한 모든 것들을 회개하고 잘못했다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서는 용서해 주시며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이시기에 용서해 주시며 우리를 씻어주시며 회복시켜 주시고 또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역대기하 14장의 이야기입니다. 유다왕 아마샤 그리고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2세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그 아마샤, 특별히 아마샤는 하나님의 도움을 얻지 못하였습니다. 특별히 이스라엘 왕 요아스에 의하여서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벧세메스에서 아하시야의 손자 요아스의 아들 유다 왕 아마샤를 사로잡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예루살렘 성벽을 에브라임 문에서부터 성 모퉁이 문까지 400규빗을 헐고 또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그 문과 모든 기명을 탈취하고 또 사람을 볼모로 잡고 사마리아로 들어갔더라. 왜 이런 패배를 당하며 살아가는가? 아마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는 같이 아니하였으며 그의 아버지 요아스가 행한 대로 다 행하였어도 오직 산당들을 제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산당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온전히 하나님을 찾지 못한, 그리고 또 우상을 섬긴 하나님의 도움, 분명히 하나님은 도와주시고자 호세아에서 나와 있듯이 하나님은 구원해 주시며 도와주시고자 하지만 왜 도움을 얻지 못하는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지 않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온전한 순종입니다.
9개를 잘했다. 하나를 못했다. 하나에 불순종한다. 그렇다. 하나님은 그렇다. 그런 모습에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도움을, 하나님의 자비를 내려주시지 않는다. 온전한 순종, 온전한 복종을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온전히 순종할 수 있겠는가? 불가능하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온전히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덕을, 그 의를, 그 신실함을 힘입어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연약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긍휼을, 자비를 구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4장의 마지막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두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왜 도와주시는가? 도와주시는 목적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사도 바울을 부르신 그 뜻, 이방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그 복음이 전하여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셨기에 사도 바울을 정말 그 온갖 위험과 어려움, 위협 속에서도 도와주시고 구하여 주시며 그와 함께 하셨다는 겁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도움을 얻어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우리들에게 열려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왜 도와주시는가? 분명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시기를 기뻐하시며 우리들에게 힘이 되어주시고 우리들과 동행하시죠. 그리고 또한 도와주시는 그 목적은, 힘을 주시는 목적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 때문입니다. 만일 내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바란다라면 글쎄요, 하나님이 어딜 계실까? 왜 도와주시지 않을까? 이런 불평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만일 우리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뜻인 그 오직 하나님의 뜻 예수 그리스도를 부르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의 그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비밀, 그것을 전할 자로 그것을 위하여, 그 목적을 위하여 행하며 살아간다라면 세밀하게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분명히 경험하며 살아가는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도움을 입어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며 이루며 살아가는 축복된 하루와 인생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